전반 호나우두, 벤치 베컴, 단니 만회골, 두 번째 골,
We want retribution. Oh yeah, we want retribution. Oh yeah, we want retribution. Yeah, we ran out of patience. Boil up with the cold hard hatred.
레알 자책골,
I can feel the vibration. Feet in the streets, it's a new sensation. I wanna be this, we're complacent. Adrenaline awakened, I can taste it. We can make an impact.
호나우두 최종 병기 시절. 지금도 회자되던 명경기를 러시아 재벌 로만 형님이 보게 되지. 그리고 축구단을 하나 인수하지. 이게 오늘의 팀 첼시야. 구단주를 만나 10분 만에 성사시키지. 너무 빨리 진행돼서 기자들 다 허탕치지. 첫 시즌은 7위로 마감하지. 그 뒤 새 감독님을 데려오지.
I think I'm a special one.
What? I'm special one? I'm special one? 이 사람이 바로 슈퍼 울트라 관종 조제 무리뉴였지. 이때가 04-05 시즌인데 수비의 존 테리, 미드필더의 램파드, 또 신입생 드록바와 다른 신입생 체흐가 기본 전력이지. 이후 첼시는 강한 수비를 추구하고 선수들도 많은 활동량을 요구받게 돼. 공격수들도 수비에 가담하게 되고 선수비 후 역습의 패턴에 많은 팀들이 나가 떨어지지. 챔스는 리버풀에 떨어지지만 역사상 처음 프리미어리그를 우승해.
선수들은 트로피와 함께 우승 메달을 받게 되는데 목에 걸고 이렇게 생겼지. 근데 어? What? 관중에게 던져버려. 저게 경매에 부쳐져서 1,000만 원도 넘는다지. 난리가 나지. 암튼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감독님. 다음 시즌이 시작되었고 스폰서를 삼성으로 바꾸지. 10년 계약에 1,000억을 썼대. 새 시즌이 바로 시작되어도 언제나 팀을 지켜주는 건 존 테리였지. 감독님의 액션은 계속되었고 첼시의 두 번째 기둥 램파드 역시 득점력이 물이 올랐지. 그래서 미들라이커로 불렸지. 그리고 악몽 같은 월드컵. 실축하지. 램파드는 한 골도 못 넣고 혼자 모든 비난을 받았지. 무리뉴는 두 번째 우승을 하고 우승컵을 또 들어올리지. 딩용. 와, 3명이 막는데. 2년 연속 우승이 챔스 탈락으로 빛이 발했어. 무리뉴 3년차 첼시. 선수단과도 친한 우리 구단주님. 감독님을 쪼기 시작했어. 세브첸코와 발락을 사주지.
무리뉴가 원하는 선수들은 아니었어. 무리뉴는 왠지 험한 길도 가야 하고 짐도 실어야 하는데 스포츠카만 사주는 느낌이랄까? 무리뉴 3년차 평범한 시합이었는데 흐르는 볼을 처리하다 아, 끔찍한 장면. 골키퍼 체흐가 크게 다치지. 머리 수술을 받았고 헤드 기어를 착용하고 그의 상징이 되었지. 존 테리 역시 상대의 발에 맞아 정신을 잃는 순간이 있었어. 체흐도 존 테리도 대체할 수 없는 자원이었어. 구단주가 데려온 세브첸코를 터치하지 못했고 불화설이 나기 시작해. 악수를 하지 않는 날이 많았고 악수를 했으면 달라졌을까? 세바는 남고 무리뉴는 경질되지.